초등학교 입학을 며칠 앞둔 막내가 갑자기 필통을 만들어 달라고 하더군요. 최근 제가 꽂혀있는 한 번에 출력하는 힌지 형태를 이용해서 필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힌지는 원뿔 형태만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. 양쪽을 연결하는 작업이 조금 귀찮긴 합니다. 회전을 시켰을 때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그 간섭이 일어나는 부분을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필통은 아들이 쉽게 열고 또 닫히고, 닫으면 그냥 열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잠금 장치를 만드는데 좀 주안점을 두었습니다. 여기까지만 해도 되는데 조금 밋밋해서 아래에 연필 놓는 곳을 이렇게 형성해 봤습니다. 그리고 나서 출력하면 되는 거죠. 출력은 팔레트를 이용해서 여러 색이 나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필통과 함께 자도 만들어 달라서 아이의 이름을 새긴 필통에 딱 들어가는 자를 만들어 줬습니다. 자와 지우개, 연필깎이, 연필 등을 넣어서 이제 학교 갈 준비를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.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됐으면 좋겠네요. 다음 링크는 Thingiverse에 올려두었으니 필요하신 분은 링크로 들어가서 다운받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모두들 즐거운 프린팅 생활 되세요. 감사합니다.